여드름 염증주사 계속 맞으면 효과가 있을까요? 효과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맞는다면 문제가 될 수 있죠. 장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맞는다면 내성이 생길 수 있고 다른 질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. 부작용으로는 함몰, 패임, 색소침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염증이 생길 땐 이렇게 따라해보세요. 집에서 세안 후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하고 스팟이나 항생제 연고로 해당 부위에 면봉으로 콕콕 찍어 발라주세요. 하루에 한 번 저녁 시간에 바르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틀에서 3일 간격으로 발라주세요. 6년차 에스테틱 원장의 어리고 예뻐 보이는 얼굴 윤곽 꿀팁 원하시면 제 계정을 팔로우해주세요.